제가 광고를 드리고 오늘 설교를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유월 이십사일 아시는 대로 서울시의회에서 한 시에 앞에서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가 열립니다. 십이 칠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 그리고 그 이후에 개헌 정국으로 나라가 극도의 혼란에 빠졌고 거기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동하는 사람도 있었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좌편이든 우편이든 자기의 정치 색깔에 따라서 나름대로 활동을 해왔던 걸로 압니다. 그것이 이제 극도로 피로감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들이 계속되면 매너리즘에 빠지든지 무관심해지든지 지치게 됩니다. 이때 사단이 틈을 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에 분위기를 보니까 십이 칠 때는 전국적으로 붐이 일어나서 그냥 처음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올해 십이 칠 같은 집회를 한다면 분명히 작년보다는 적게 모일 거란 말이에요. 한번 해봤으니까. 그런 측면인데 열한 번째 계속되는 거룩한 방파제, 그때는 물론 거룩한 방파제라는 용어를 쓰지 않았겠지요. 미숙하게 시작했지만은 이제 체계가 잡혀가는데 여러분이 알면 놀랄 정도로 소수의 사람들이 소수의 관심을 가지고 소수의 교회와 목회자와 아주 일부의 사람들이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십이 칠 대에도 인간적으로는 성사될 수 없는 집회예요. 너무 적은 무리들이 어설픈 계획을 가지고 했는데 백십만 명이 모이는 하나님이 해주시는 일이었습니다. 거룩한 방파제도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정말 빈약하기 짝이 없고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외롭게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손을 떼지를 못하는 이유가 무슨 대단한 욕심이 있고 그 일을 통해서 무슨 이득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고 떼버리면 무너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욕을 먹고 분주한 상황 속에서도 그런 일을 어쩔 수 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좀 확대를 시켜보기 위해서 참여를 시켜보면은 끌어다 놓으면 한 번 하고 없어져 버리고, 끌어다 놓으면 한 번 하고 없어져 버리고, 끌어다 놓는 이유는 계속 그 일을 좀 하자 그것인데 그냥 왔다 가버리고 왔다 가버리고 항상 세제비, 또 이번에는 누구를 불러다가 이걸 해야 되나, 이번에는 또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를 해서 이 사람을 끌어다가 해야 되나, 이러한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은 물론이거니와 이 방송을 보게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성도님들은 여러분의 작은 힘 하나가 거룩한 방파제를 쌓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 어느 때보다 주변의 분들을 깨워서 함께, 이제 교회에서들도 광고조차도 안 하는 현실이 됐으니까 본인들이 못 오니까 광고를 안 해주는 거예요. 응? 교인들 보고 가라. 그리고 본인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마음이 없으시니까 그냥 아예 광고를 안 해버리는 거죠. 성도들은 알 길이 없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제 좀 보고 관심을 가진 사람은 들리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지만은 관심이 없는 사람은 유월 십사일 날 무슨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현실이 개탄스럽고, 우리 모두가 마지막까지 이 차별금지법은 알면 알수록 심각하고 무서운 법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셔서 제정되면 옛날로 돌리기는 백 배의 힘이 든다. 제정이 됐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에 익숙해지잖아요. 세상의 흐름들이. 그러면 어떤 정부, 어떤 사람, 근데 우리나라 지금 분위기에서 그걸 되돌려서 목숨을 걸고 강단 있게 그 법을 만약에 만들었다 하면 어떤 정부, 어떤 사람들이, 어떤 국회의원들이 자기의 정치 생명을 걸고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는 용기 있는 강단 있는 정치인이 나설 수 있을까? 제가 볼 때는 비관적으로 봐요. 그러기 때문에 안 만들어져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물론 내년에도 더 힘들 것이고 갈수록 힘들겠지만은 점점점 강한 적수에 맞서서 우리가 지탱하고 이기는 비결은 우리가 더 강해지고 우리가 더 절실해지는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걸 아시고 이 시대에 우리에게 부여해 준 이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꼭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십사일 서울시 의회 앞에서 한 시에 만나셔서 우리 거룩한 방파제의 작은 어, 벽 하나라도 쌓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사기서 십구 장은 지금 눈치채셨겠지만 어이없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어찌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있을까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십칠 장, 십팔 장, 십팔 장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어떤 한 사람이 집에다가 우상을 만들었죠. 이제 그거 자체가 문제인 거죠. 그리고 나서 제사장을 자기 개인화했습니다. 근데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그 레위인은 그런 자기의 위치를 상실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부잣집 한 개인의 제사장 역할을 한 거예요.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사장을 소유화했잖아요. 교회를 소유화하고 강단에서 설교하는 자를 자기 사유화했잖아요. 그러니까 눈치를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제사장은 거짓된 예언을 계속한 거예요. 자격 없는 자에게 축복을 선포하고 잘못된 죄를 짓고 있는 자들에게 잘한다고 해주는. 그래서 그 일개 한 집안의 우상을 섬기는 그 집안의 축복, 헛된 축복을 계속하고 필요, 잘못된 예언을 계속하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는 중에 단지파가 우연히 그곳에 정탐을 했다가 그곳에 우상과 레위인이 있는 걸 알고 보쌈해 가버리죠. 그래가지고 이제 제안을 하는 거지. 네가 한 집안의 제사장으로 있는 것이 낫겠냐, 한 지파의 제사장으로 하는 것이 낫겠냐. 폼 나잖아요. 신나게 따라가 버렸어요. 이제 그런, 그리고는 단지파는 선량한 지역의 한 지역을 탐을 내가지고 영문도 모르는 사람들을 칼로 쳐 죽이고 그 땅을 지배하는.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런 짓을 했는지도 몰라요. 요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분별력이 전혀 없는 거지요. 왜 이런 일이 계속 사사기에 일어나고 있느냐. 오늘 일 절에 그 이유가 지금 반복돼서 계속 나오지요. 자, 시작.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제일 상수는요, 제일 상수는 좋은 지도자가 나오는 거예요. 제일 나쁜 악수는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지도자 자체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음. 이때가 제일 위험한 거죠. 이 말씀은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 제일 좋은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스라엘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질서도 없지요. 법도도 없지요. 뭘 해야 할지도 모르지요. 이런 암흑기가 계속, 그래서 자기 입맛대로 살아가는, 자기 소의대로 행하는 세상이에요. 여기에 마귀가 꿈꾸는 세상이에요.
요새 어른이 없다고 그래요. 왕이 없다 이 말이에요. 집에 가도 어른이 없어요. 애들이 어른 말 듣습니까? 저녁에 일찍 와라. 그럼 와야 되거든요. 안 오죠. 오늘 같이 우리 밥 먹자. 싫은데요. 이, 이 끝나는 거예요. 이게 뭐 한두 집에서 일어난 일이야지. 학교에 가서 숙제해 와라. 싫은데요. 이건 뭐 엉망진창인 거죠. 엉망진창. 경찰 응? 공무원이 위반, 내가 봤어요. 앞에 집 앞에서. 어이가 없더라고. 나라도 쫓아가서 기사대기를 때리고 싶더라고. 누가 위반을 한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위반을 하니까 잘못했으니까 잡았을 거 아니야. 멀쩡한 사람 잡았으면 난리 나지요. 뭐 민원 넣고 뭐 경찰도 쫓아가고 난리지. 명백히 잘못했지. 근데 그 하나를 잡으려고 경찰이 서너, 서너 명이 둘러붙어 있더라고. 새파랗게 젊은 놈이. 그래가지고 딱지를 떼려고 하니까 막 씩씩거리면서 막 달라들어요. 막 욕지거리를 해. 그런데도 아무 대응을 못하고 눈만 부라리고 그냥 자기 할 일 하고 있더만은. 그러면은 법을 강화시켜가지고 수갑을 채워가지고 강하게 대처를 해버리면 무서워서 그런 일이 없을 것인데 공권력이 무너져버린 거예요. 질서가 무너진 거죠. 요새 딱지는 옛날에는 이렇게 써서 줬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하니까 그 카드 출력하듯이 찌리릭 나오더만요. 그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그걸 딱 뜯어서 주니까 그걸 잡아가지고 길거리에 던져버리고 오토바이 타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서너 명이 멍하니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한번 발행됐으니까 이제 벌칙금이 더 해가지고 과세가 돼가지고 결국은 내든지 뭐 어찌든지 하겠지만은 그 자세가 틀려먹었다는 거지. 이런 현상들이 세상에, 교회 안에, 학교 안에, 가정 안에 막 들어와 있는 거죠. 이걸 뭐냐? 사사기 자기 소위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절대로 뭘 하라고 그러면 안 하는 세상이 됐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 어떻게 되냐? 망한다는 거예요. 망해. 응? 권위주의, 권위주의 막 그러면서 막 자유와 평등, 해방, 이게 마귀가 쓰는 술수거든. 네오막시즘에서 나온 단어. 자유와 평등, 해방. 신학도 해방신학이 있다고요. 민중신학. 억눌린 자들을 해방시키자. 그래서 나온 게 뭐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는 거죠. 응? 와장창 무너지는 거죠. 최선이 아니면 차선을 택해야 돼요. 근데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서는 최선이 있겠지만은 이 땅에는 불가능해요. 죄가 공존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속에서 뭐냐?
안식일을 안 지키고도 하나님을 경외하면 좋죠. 율법이 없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가면 제일 좋죠. 그러나 인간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도 피곤하고 하나님도 피곤하지만 끊임없이 주님이 뭔가를 말씀하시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켜라 하지 마라 해라 마라 그렇게 해가지고 유지시켜 가시는 거죠. 근데 그것 자체를 반항하고 떠나버린다는 건 죽는다는 거죠. 기다리는 건 죽음밖에 없다는 거죠. 이 모든 일이 결국은 왕이 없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는다. 하나님을. 부모가 부모 같지 않죠. 스승이 스승 같지 않고 상사가 상사 같지 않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왕으로 삼으면 내 눈에는 양이 안 차고 성이 안 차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시니까 지키자. 이거거든요. 결국은 그 사람 때문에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정당하기 때문에 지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켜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복은 둘째치고 일단 살아야 복을 받든지 뭘 받든지 할 거예요. 살아가게 된다니까요. 살아나게 된다니까요. 살리게 된다니까요. 오늘 그 일의 연속소상에서 또 어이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어떤 레위 사람이 베들레헴에 거하고 있었는데 첩을 맞이하여 살고 있었어요. 먹고 살만했나 보지요. 근데 이 첩이 또 바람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정에 가 있어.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이 성격이 좋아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속이 없는지는 모르지만 자기 첩의 처갓집에 가서 데리러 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환대를 받고 장인도 자기 딸의 행실을 알았겠지. 근데 데리러 오니까 고마웠겠지. 그래서 잔치를 며칠을 해주고는 이제 더 이상 머무를 수 없어서 밤늦게 길을 떠났어요. 떠나는 중에 노숙을 하게 됐는데 갈만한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러다가 어떤 친절한 노인의 호의를 받아서 그 집에 들어가서 거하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곳에 갔더니 이제 소돔과 고모라 같은 비슷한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이십이 절 한번 보실래요? 같이 보십시다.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이게 뭐예요 도대체? 나그네 외부에 어떤 이방인이 들어가는 걸 봤어. 그 지역의 불량배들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우리한테 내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관계하겠다. 동성애 하겠다는 거죠. 동성애.
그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그 첩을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을 내놔라. 이제 하다 하다가 끝에 가니까 동성애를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동성애 하는 사람들이 뭘 안 했겠어? 에? 일을 성실히 했겠어? 어른을 제대로 알겠어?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었겠어? 그냥 엉망진창으로 사는 불량배들이 뭐 어? 강간도 하다가 도둑질도 하다가 폭행도 하다가 별짓거리를 다 하고 하다가 끝에 가서 이제는 그 지경까지 간 거예요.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뉘앙스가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 해보는 일이 아니고, 근데 이제 마침 먹잇감이 나타난 거지. 이방의 사람들이. 내놔라. 그랬더니 이십삼 절에 봐요. 자, 시작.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이십사 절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오죽하면 이런 것이 너무 잘못된 악행이기 때문에 자기 처녀딸을 딸을 내주려고 했다 이 말이에요. 어떤 부모가 그렇게 하겠어요? 같이 죽여버리고 말지. 근데 도저히 안 되니까 그거 일만은 막고 싶어서 자기 딸을 내줄 테니까 네 맘대로 해. 그리고 이 사람이 첩을 데리고 왔으니까 이 첩을 차라리 니들 맘대로 해라. 그건 뭐냐면 이건 명백한 동성애를 하겠다고 덤벼들었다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들이 끝까지 듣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레위 사람이 자기 첩을 내줍니다. 할 수 없이. 자기가 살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뭔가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그랬더니 밤새 욕보이다가 새벽녘에 놔줬는데 이 레위 사람이 가던 길을 가자 하니까 축 처져서 죽어버렸어요. 자기 첩이. 그 시체를 나귀에 태워서 자기 집에 돌아온 레위가 복수를 맘먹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그리고는 열두 토막을 내요. 시체를. 왜냐하면 열두 지파에 보내니까. 그리고는 각 지파에다가 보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뒤집어져 버렸지. 이런 일이 지금까지 없었다는 거야, 이스라엘에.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는 거야. 자기들끼리 연락을 해보니까 전부 시체를 한 토막씩 받았다는 거야. 이게 뭔 사연이 있을 거 아니냐 도대체. 음? 아무것도 이제, 이제 전략적으로 그렇게 한 거야. 복수를 다짐하고.
그리고 이제 전체 뭔가 의논을 해보자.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지, 무슨 연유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자. 여기까지가 이제 사사기서 십구 장이에요. 시작은 죄라는 건 항상 그래요. 어떤 한 사람이 뭐 삐딱한 일을 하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되는 일. 그것이 나중에 피바람이 불어와요. 피바람이. 레위 사람 하나가 처음에 첩을 얻은 데부터 잘못된 거지. 이 죄잖아요. 그리고 그 이방인 남자를 범하려고 했던 불량배들의 동성애, 그리고 집단 강간, 그로 인해서 죽음, 그리고 토막을 내서 온 이스라엘에 보내는 레위 사람. 이제 이십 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이래가지고 추적을 해보고 추적을 해보고 했더니 이들이 베냐민 사람이야. 이렇게 이런 짓을 한 일이에요. 그래서 열한 지파와 베냐민 지파와 동맹연합군과 베냐민 지파 전쟁을 해요. 근데 처음 전쟁은 패배해요. 연합군이 패배해요. 그래가지고 무려 사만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들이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왜 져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가 싸우라. 그래가지고 계시 밖에 올라가가지고 베냐민 지파 이만 오천 명을 섬멸해버려요. 나중에 정신 차려보니까 베냐민 지파 하나가 없어져 버리게 생긴 거예요. 알고 보니까 어쨌든 이유 막론하고 자기 동족이잖아. 한 지파가 없어질 지경까지 돼버리더라. 여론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육만 오천백 명이 죽었어요. 누구만 기뻐합니까? 이런 일을 지금 즐기고 조장하는 그 존재는 과연 무엇이냐는 거죠. 분열을 일으키고 죄를 일으키고 죽음을 가져오고 피비린내를 일으키며 결국은 멸망길로 끌고 가는, 이게 사탄의 술수가 보이잖아요. 사단의 불화살을 막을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에요. 죄의 싹을 자르고 죄의 소욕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 꿈틀거리고 꿈틀거리고 여름날의 잡초처럼 돌아서면 나오고 돌아서면 나오고 하겠지만은 가을에 문지방 앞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끊임없이 죄가 우리 인생을 공격하고 넘어뜨리려 하겠지만은 그때마다 우리가 이를 악물고 기도하고 말씀에 굳게 서고 하나님의 심판대를 생각하고 우리가 죽음 후에 모든 것을 아시고 보시고 그리고 그 행한 대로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그 의로우신 재판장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놔두시는 게 아니에요. 악인의 득세를. 하나님이 몰라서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그냥 두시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몰라서 우리의 죄성과 불성실과 게으름과 그 마음의 중심이 없는 것을 그냥 보고 계신 게 아니라고요. 그 모든 것을 행한 대로 다윗이 홀로 광야에서 양을 칠 때 주님이 그걸 주목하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그를 쓰신 거 아니에요. 사울 왕이 마음에부터 망가진 거죠. 처음 사랑을 잊어버리고 교만에 사로잡혀가지고 불순종할 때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만 주님은 그걸 다 이미 아시고 그를 버림표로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 주님은 다 아신다. 이게 무섭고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안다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감사가 되어야지. 주님이 나를 안다는 것이 두려움이 되고, 응? 가슴이 떨리는 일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고 말씀에 서 있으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음이 무서우며 하나님의 심판이 뭐가 무섭겠어요? 준비된 자가 시험날이 뭐가 무서워요? 그 시험은 내가 일 등이 되는 날이고 인정받는 날이고 메달 타는 날이고 면류관을 받는 날인데, 우리가 그렇게 자신할 수는 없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뭘 열심히 하자는 게 아니에요. 거룩하자는 거예요. 뭘 잘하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자는 거예요. 그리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배경이 없어도 되고 못 배워도 되고 재산이 없어도 되고 가진 것이 없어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쓰시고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이 원리를 우리가 꼭 믿음으로 기억하고 우리가 굳굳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유월 십사일 거룩한 방파제가 열립니다. 한국교회 모두가 깨어 일어나서 그날 와서 거룩한 방파제를 쌓게 하여 주셔서 음행의 쓰나미를 막아내게 하여 주시고 왕이 없어서 온 세상 이 지경이 되었으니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말씀대로 우리부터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을 떠나면 망합니다. 말씀을 떠나면 죄가 우리를 덮치게 되고 죄의 결과는 사망인 것을 알고 우리가 의와 거룩의 길로 오늘도 평생을 걸어가게 하여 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이 두 가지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아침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허락하신 하나님, 주 앞에 기도하오니 유월 십사일 온 대한민국의 성도들과 상식 있는 국민들이 나와 거룩한 방파제를 쌓음으로 인하여 이 나라의 음행의 쓰나미가 중단되게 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파도치고 밀려오는 죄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미스바의 기적이 일어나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죽이려는 세력들이 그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여 떠나가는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여 일어나 음행의 쓰나미와 싸우고 죄와 싸워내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싸울 힘이 있습니까? 우리는 거룩한 것입니까? 우리는 말씀에 서 있습니까? 주여 우리도 한없이 부족하고 주 앞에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지만은 우리 코도 석자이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옵소서. 우리 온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기록된 말씀들을 그대로 행함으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도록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날마다 거룩과 온전함으로 주의 말씀으로 붙잡고 승리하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버리지 마소서. 아버지 하나님, 유월 십사일 거룩한 방파제가 쌓여져서 음행의 쓰나미를 지켜내게 하여 주시고 백척간두에 서 있는 이 땅의 영적 상황 속에서 깨어 일어나 온 성도들이 애통하며 기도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가 이 지경이 되는 것, 점점점 세상이 악해지는 것, 바로 우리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조차도 말씀으로 깨어있지를 못하는데 세상을 어찌 꾸짖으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하는데 어둠을 어떻게 꾸짖으며 부패한 세상을 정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더 철저히 회개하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으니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돌아가 우리부터 옷을 찢고 심령을 찢고 잿더미에 앉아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한 달을, 일 년을, 평생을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거룩하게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사사시대와 같은 비극적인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음행을 막아주시고 더러움을 막아주시고 악함을 막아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으로 굳게 서서 진리의 허리를 띠를 띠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말씀의 검을 높이 들고 악한 세력들과 어둠의 세력들과 사단의 권세들을 깨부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